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갔다가 너는 만나 장난하나? 나 한순간에 세됐어.
도대체 사장들은 왜 그래?
김대리의 직장굴욕사.
김대리, 이 고추 맛있어 보이지 않아? 한번 확 물어봐. 아우 씨, 진짜 이거 청양고추인데 왜 나한테 먹어보라 그러는 거야 도대체. 그렇게 맛있어 보이면 자기가 다 먹지. 씨. 저 고추 다 콧구멍에 다 넣어버리고 싶네. 씨.
사장이 자꾸 자기 멋대로 굴죠? 스트레스는 줄 대로 줘놓고 자기 혼자 즐겁다고 장난치니 속이 탈 대로 타시죠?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속 시원히 사장 콧구멍에 고추냉이를 발라드리겠습니다.
김대리, 내 펜 자네가 가져갔나?
아, 펜 저기 사장님 귀에 꽂혀 있는데요.
아, 그렇군. 그나저나 김대리, 내가 어제 올리라고 한 결제 서류 왜 아직도 안 올리나?
어제 저녁에 확인하시고 사인도 해주셨는데요.
뭐? 내가 언제?
잘했다고 칭찬도 해주셨는데요.
뭐? 김대리, 지금 내가 우습게 보이나? 안 했으면 솔직하게 안 했다고 해. 왜 거짓말을 해?
사장이 어제 올린 서류 찾으면서 야생 원숭이처럼 뛰어다니니 참 정신 없으시죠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사장을 바나나와 함께 사장실에 가둬드리겠습니다.
더 많은 직장 굴욕사를 보고 싶으세요? 그럼 카페로 고고싱!